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는 용납하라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 용납하라. 오늘 말씀 십삼 절 십사 절을 보게 되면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 안수하고 기도해 주시를 바라고 어린아이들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오늘 본문의 예수님과 아이의 부모와 아이들과 제자들이 분명한 대조가 있습니다. 당시 그 유대인의 아이들은 회당에서 랍비들에게 축복을 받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백성들에게 위대한 랍비 선생으로 인정받고 축복자로 존경받았습니다. 부모들이 자신의 아이들이 축복을 바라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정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벌써 천국의 그림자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단순히 시끄럽다, 번거롭다는 이유와 어린아이들을 무시하는 동양적 관념에서 어린아이들을 야단, 꾸짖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미 어린아이에 대한 교훈을 분명히 들었으나 아직도 제자들은 깨닫지를 못한 겁니다. 고대에서는요, 마귀와 귀신을 방화하는 표시로요 안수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손을 대시며 고치신 일이 많았으므로 이 능력의 손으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자신의 자녀들이 안수받기를 부모들은 간절히 원했습니다. 이 안수례가 교회 의식으로 정해졌던 겁니다. 일보다는요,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회사는요, 일 중심입니다. 일단 일이 끝나면요, 회사는 나에게 간섭할 수가 없습니다. 회사는 내가 일을 한 만큼 보수를 줄 의무가 있고요, 나는 보수만큼 일을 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일이 끝나면요, 서로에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회사가 없어져도 나는 또 다른 회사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가정은 그러나 관계 중심입니다. 일과 전혀 상관없이 서로 사랑하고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효도합니다. 자, 서로의 마음을 살펴서 서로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격려하고 행복을 누리는 관계 중심 곧 가정입니다.
사람들은요, 일 속에서요 행복을 느끼기보다는 관계 속에서 훨씬 깊은 행복을 느낍니다. 하나님과 나아가서는요, 일 중심이 아니라 관계 중심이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기에 관계가 주는 풍성함을 놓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전도와 봉사와 헌금도 많이 하고요, 거대한 예배당을 건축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도요, 하나님과의 사이가 종과 주인의 관계라면 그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상을 주시고 좀 게으름을 피우면 벌을 받는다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은요, 예수님의 사장인 기독교 주식회사 아모개교회 한국교회 지점의 종업원에 불과합니다. 바쁘게 바쁘고 분주하게 돌아다니며 일만 하지 말고요, 이제 하나님의 가정에서 교회 평안히 쉬면서 아버지신 하나님과 조용한 대화의 시간 한번 꼭 가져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자신, 자신에게 기뻐 달려오는 그 일을 용납하신 것은요, 천국이 어린아이들과 같은 자들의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용납하고의 헬라어 아페테는요, 능동태 명령으로서 상관치 말고 그들이, 그들이 원한 대로 내버려두라는 뜻의 강한 요구입니다. 쿰하지 말라의 헬라어 메 콜리에테는 강한 부정의미를 지닌 현재 명령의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당장 그만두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어린아이들을 제자한 일을 당장 그만두라, 당장 포기하라는 뜻입니다. 가정과 교회 모든 어린이가 예수님께로 오는 것을 그 어떤 이유로도 방해하지 말고 모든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로 초청하고 인도하는 그런 부모와 성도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천국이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천국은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오늘 말씀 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예수님은 더 높은 천국적 경지에서 아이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소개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기 원하는 자는요, 그 마음과 그 믿음에 있어서 어린아이같이 순결하고 순수하며 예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경질적으로 어린아이의 접근을 방해하는 제자들은 잘못된 인간의 태도를 떨쳐버리고 어린아이를 따뜻하고 친절하고 인격적으로 맞아들여야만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요, 신앙생활을 잘 배워야 합니다. 자, 어린아이들은 쿰하고 방해하고 야단치고 가르치려고 하는 비신앙적인 태도를 버리고 어린아이들의 신앙의 스승으로 생각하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배우는 그러한 겸손의 어른들이 꼭 되어야만 합니다. 배워서 남에게 주어야 합니다. 우리 말씀을 잘 배우고 열심히 배워서 남에게 주고 나눠 주어야만 합니다. 배워서 우리 모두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착각에서 깨어나서 어린아이 배우는 겸손한 어른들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서아프리카의 국경지대 모든 부족이 예수님을 믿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토담으로 지은 교회는요, 따로 남는 방이 없어서 마을 사람들 숲속에다가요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작은 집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몇 달 만에 숲속의 오두막으로 가는 오솔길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소홀히 할 때는 잡초가 빠르게 자라서 그 오솔길이 급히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기도하는 방으로 가는 길이 있을 때와 기도한 사람들이 없을 때의 삶이 너무나 분명히 달라진 것을 알고는요, 잡초가 자라려고 하면 의식적으로 더 기도를 하러 많이 사람들이 찾아갔습니다. 그런 몇 년 뒤 이곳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근심이나 걱정이 있는 것 같을 때는요, 이렇게 말을 하게 됐습니다. 형제여, 마음의 길에 잡초가 자라고 있는 것 같군요. 건강이 나빠질 때 빨리 치료해야 회복이 빠른 것처럼 신앙이, 신앙이 약한 모습을 보일 때는 속히 기도 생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자, 지금 내 마음에 있는 기도의 오솔길은 과연 어떤 상태일까요?
내 기도의 오솔길은 어떤 상황일까요? 충분히 주님께 무릎을 꿇는 신앙생활일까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만 떠나고 맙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계획이 점점 많아집니다. 나의 생각이, 나의 계획이 많아지고 맙니다. 기도 생활 통해서 염려를 떠나보내고 사탄을 쫓아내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주님, 기도로 신앙과 영육이 더욱 강건하게 하소서. 마음의 길의 잡초가 자라고 있는지 우리 모두 살펴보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 낮춘 자들이 천국 백성이고 천국에서 큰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역설은요, 인간이 모두 다 죄라는 사실에서 전제로 합니다. 세상에서는 자기를 드러내고 용서하는 자가 큰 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르나 공의와 실세의 천국에서는 더 큰 죄인이 됩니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자일수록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썩어진 구습과 세속적 가치관에서 벗어나 서로 남을 자신보다 나보다 낮게 여김으로써 예수님을 닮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인정받고 칭찬받는 천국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안수하심. 예수님께서 오늘 십오 절에 보게 되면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서를 떠나십니다. 자, 안수하시고 떠나십니다. 교회 안수례와 유아 세례의 기원입니다. 예수 병자의 손을 대시며 고치신 일이 많으므로 능력의 손으로 안수받기를 부모들이 원했을 것입니다. 유아 세례는요, 칠십 년경에 보편화되었고 루터와 칼빈이 교회 지도자들에 의해서 유아 세례가 정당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자, 종교개혁자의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의 신앙은 성인들보다 훨씬 순수하게 스스로 신앙 고백할 때까지 거룩하게 훈련시키고 죄를 씻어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약속에 동참하기 위해서 마땅한 바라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세례교 명부를 쭉 쳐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유아 세례 받은 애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성은이가 지금 대학교 일 학년인데 그 유아 세례 받았고 뭐 재엽이 뭐 재정이 보니까 벌써 그 애들이 벌써 이제 서른이 넘었고 서른다섯 넘었는데 유아 세례받은 애들이 엄청 많아요. 그게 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교회는요, 우리가요, 유아 세례는 자녀에 대한 부모의 신앙적 책임을 일깨워주는 것과 더불어 유아의 인격적 독립성과 신앙의, 신앙적 의속성에 의지하여 시행되어야 마땅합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고 축복하신 것처럼 큰 사랑과 섬김과 투자의 노력으로 아이들의 영혼을 훈육하고 정결케 하는 성결케 보존하는 데 더불어는 힘써야 합니다. 교회 어른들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동하신 그대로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면 됩니다. 어린아이들을 안수하시고 축복하신 예수님처럼 모든 부모들과 교회 성도들이 순종하면 됩니다. 오늘날 교회 성도들은요, 제 아들처럼 어린아이들을 애물단지처럼 생각하지 말고요, 보물단지처럼 생각하고 살면 큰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십구 세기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의 틀오리 이야기입니다. 틀오리 이야기. 지중해 해변에 살던 틀오리 한 떼가요, 추운 지역으로 이동하려고 한참을 날아가다가요, 어느 한 마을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중 그 틀오리 한 마리가요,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보니까요, 아름다운 집들에서 집오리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모이를 먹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본 틀오리는요, 무척 푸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마침 한쪽 날개가 아파온다는 것을 느꼈고 잠시 쉬어가는 생각으로 홀로 집오리가 있는 집들에 내려앉았습니다. 틀오리는요, 집오리들이 융성한 대접을 받으면서 며칠 신나게 함께 놀았습니다. 그냥 문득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날아오르려고 날개를 퍼덕퍼덕 거렸지만 그동안 살이 쪄가지고요, 날 수가 없었습니다. 에이, 뭐 내일 날아가지 뭐. 내일 날아가면 되지.
들오리는요, 맛있는 먹이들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껏 먹으면서요, 많은 날을 그 집들, 집 오리에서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어요. 어느 날 하늘에 들오리떼들이요, 너무나 아름다운 수리를 보면서 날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정신이 번쩍 들어서 난 들오리는요, 날아오르려고 계속 발버둥을 쳐봤지만 살이 너무 쪄서 날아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안락하고 평안한 현실에만 머물게 되면 정신과 영혼은요, 나약해지기 마련입니다. 현실에 안주하기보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하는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알고 보면 어린아이처럼 약하고 가난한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있고 부모를 의지하기 위해 사랑과 보호를 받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고 사랑하듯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요, 예수님께서 안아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다 안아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안수로 성령 충만을 받고 죄 사함을 받고 건강하고 풍성한 축복의 삶을 현세와 내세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모두를 날마다 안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제 산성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예수님처럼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천국 백성으로 섬기고 안수를 받음으로 모든 가족과 성도들이 천국의 행복과 축복을 영원히 영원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어린이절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어린아이들 용납하고 천국 백성으로 귀한 어린 생명을 섬기며 안수받음으로 우리 모든 가족과 온 성도들이 천국의 행복과 천국 축복을 영원 누리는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